조심조심스럽게 총을 좀 더 먹을까? 어? 1층이다, 1층이다! 어? 영. 어씨! 저쯤인 것 같아. 저 건너편에 있거든. 저기 있거든. 요쯤에 어디? 일단 파밍하고 한 명 더 있다. 한 명 더 있다. 곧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자, 오른쪽에 하나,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, 왼쪽에 하나. 왼쪽은 다 있으니까 때려치우고 빨리 총 먹고 오른쪽으로 빨리 가자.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나? 아, 뭐 저기 있네. 저기 몇 명 있네. 근데 그 지역에 파밍을 다 할 때까지 안 넘어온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자신이 파밍을 다 한 다음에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그때서야 조심하거든. 발자국 소리 잘 들어. 오른쪽에 있지? 방금 파쿠 봐봐. 파쿠르 하는 이유가 뭐야? 남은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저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다. 총을 다 먹으면 안 돼. 그러면 여기 누가 지나갔다고 판단하거든. 쟤는 뛰어가고 나는 걸어가고 절대 안 걸려. 파쿠르 여기 있네. 이게 연습한 게 아니다. 알지 형? 여기 있다. 지금 잡는 게 낫겠지? 오케이. 지금 잡는 게 나을 것 같다. 상황 판단만 잘하면 돼. 샷발 그렇게 안 좋아도 된다. 알겠지 얘들아? 아까 그 왼쪽으로 간 친구 있잖아. 금마가 내가 볼 때는 딴 데 간 것 같아. 소리가 하나도 안 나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심조심스럽게 총을 좀 더 먹을까? 니 그렇게 게임하고 싶나? 자, 일단 침착해, 침착해. 지금 여기 저 건물 입구에 한 명 있다. 침착해. 파밍 빨리 할 필요 없어. 그냥 천천히 해서 가면 돼. 자, 요 앞에 한 명 있거든. 어?
하따 낙하산 잘 내렸다. 자, 전판에 스트레스 그런 것들은 다 떨쳐버리고, 새로운 판에 새로운 게임, 새 인생을 살면서 한번, 저 있네. 즐게임을 해보자. 일로 왔나? 자, 일단 한 명 잡았거든. 깔끔했지? 니 왜 엎드리는데? 적당히 해라. 아, 손가락에 살 빼야겠다. 오사! 맨발이다, 맨발. 임마 신발도 안 신고 뭐하노? 뭐지? 어디 있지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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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저도 뭐하는데? 형이 소리를 크게 해가지고 저기서 파밍하는 소리가 형한테 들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? 저 파밍 안 하는 거 보니까 저긴데 파밍 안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주의 약간 조심스러운 게 있는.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재미없잖아, 맞지? 잡으러 가야 된다 이거, 맞지? 일부러 죽는 게 아니라 잡으러 가서 잡으면 되잖아. 자, 그러면은 자, 연막탄으로 발자국 소리를 못 들리게 한 다음에 저렇게 하면 발자국 소리 안 들려. 자, 이제 섬광탄을 이용해서 상대편의 눈을 <laughs> 무섭다. 상대편 발자국 소리인데 못 들었는데 내가 못 들었다, 내가. <laughs> 어떡하노. 근데 돌아가자. 죽을 것 같다. 아니, 뭐 어딨지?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없어. 사보자! 뭐하는데? 우와, 뭔데? 우와! 아, 대박이다, 진짜. 2층은 아니지? 2층은 아니고 1층인데 내 바로 옆인가? 와, 진짜? 아, 너무 대단하다, 진짜. 어떻게 하지? 내 바로 옆에 방 갔거든. 방 알지? 여기 문 열고 들어가는 방. 어떡하지? 그냥 싸우자. 여기 있다, 여기. 여기. 자, 간다. 어?
2층이네. 2층이다, 2층. 2층이다, 2층. 그냥 이제 빨리 가자. 1층이다, 1층이다. 어? 영. 어씨! 아니, 뭐 어디 있었지? 하, 힘 빠진다. 막 하기 싫다. 막 텐션 확 떨어진다, 진짜. 자, 다시 정신 차리고. 요번에 많이 떨어졌거든. 좀만 집중하면은 <laughs> 내가 먼저다, 임마. 이제 형 낙하산 빨리 떨어지지, 맞지? 형이 빠르지, 맞지? 형이 이거 한번 배우면은, 그 응용하는 거 되게 잘하거든. 자, 전판은 있고, 다시 한번 열심히 재밌게 즐겁게 한번 찾아가 보자. 이쪽에 사프로 하나 들렸거든. 저 있네. 정말 총 모은 것 같은데. 별거 없다. 이럴 때 있잖아. 막 갈기면 안 돼. 차분하게 침착하게 해야 된다. 어차피 서로 머리 싸움이거든. 자, 형 조금만 집중할게. 아, 뭐 집중해도 달라질 건 없다. 알잖아. 사운드가 하나 들렸는데 저쯤인 것 같아. 저 건너편에 있거든. 저기 있거든. 요쯤에 어디? 아니 여기서 왜 왔다 갔다 하는데? 왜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? 이렇게까지 하고 싶나? 아, 나 진짜 이런 애들 때문에 진짜 하기 싫다 진짜. 한 번씩 나 배그 할 때 있잖아. 아, 낙하산 소리 많이 떨어진다. 낙하산 한 적어도 한 3마리 4마리. 오른쪽 발자국, 이쪽에 발자국. 여기 바로 밖에 있거든. 파쿠르 일로 넘어왔네. 요 아니면 여기. 여기다. 자, 한 마리 더 있거든. 내 기억으로 한 마리 더 있거든 지금. 소리가 안 들리는데. 어? 2층에 있네, 2층. 지금 멈췄거든, 발자국 소리가. 2층에 있다. 일단 파밍하고. 아니 저렇게까지 게임을 해야 되나? 그거 앉아서 뭐하?
한 명 더 있다. 한 명 더 있다. 이번엔 어딘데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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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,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누를 것 같은데.